지금 동창, 동창이고요.
안녕.
제 동창이고 <laughs> 십 년 만에 이렇게 같이 왔는데 진짜 딱 첫 마디가 어, 왜 이렇게 작아?
동창.
왜 이렇게 조그매?
<laughs>
학교가 너무 코딱지만한 거예요.
진짜 조그매.
그 당시에도 너무 커 보였는데 진짜. 근데 자판, 야, 자판기 아직도 있어.
이거 어 자판기.
자판기, 추억의 자판기.
저거요 진짜 내가 많이 먹던 자판기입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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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판기. 어, 자판기 한번 가까, 가까이 가보실래요?
네. <laughs>
우리 때는 트랙 같은 거 안 깔아주더니 트랙 깔려있고 여기 또 잔디 깔려있어요.
우리 때 없었나?
예, 우리 때 트랙도 없었고 잔디도 없었어요.
우와 오랜만에 들어온다. 야 근데 이렇게 귀엽냐?
우리 여기서 맨날, 야, 여기, 여기서 맨날 양치하던 거 기억나?
아, 아 우리가 대학교 갔다가
어, 야, 양치한 거 기억나 여기서? 여기 없었잖아. 이거 의자 없었잖아. 그래서 자판기는 우리 때도 있어. 야, 자판기 더 많이 생겼어. 어머, 이거는 원래 있던 거고 이것도 원래 있던 건데 뭐야, 전자레인지랑 이거 뭐야, 이거는 이거 뭐야? 헐, 대박. 야, 진짜 추억이다. 여기 공간에 애들이 막 나와서 <laughs> 인터뷰 좀 다시 할게요.
아,
눈물, 지금 눈물 고였나요?
<laughs> 너무 슬픈데 근데 진짜 너무 슬프다.
어떻게 세월이, 아니, 나 좀 슬프다. 진짜 기분 진짜 이상하다. 저희가
이걸 어떻게 표현해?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
해야 될지 모르겠네. 말리 진짜 왔는데 처음에는 그냥 기분 좋게 왔거든요. 근데 이게 한 바퀴 딱 둘러보는데, 에, 언제 우리가 이렇게 늙었지?
리아 울었대요. <laughs> 리아 왜 울어?
왜, 어, 어.
리아가 이렇게 감수성이 풍부했나?
네, 감수성도 저는 풍부하긴 한데, 네.
근데 진짜 슬프다.
너무 슬프다, 진짜. 언제 십 년이 갔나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.
와 진짜 너무 슬프다.
어. 우리 진짜 마냥 그때 꼬맹이 같았는데, 진짜 애 같았는데, 진짜 벌써 서른 살.
이제 선생님 나이가 됐네.
네, 우리가 진짜 음, 임용을 쳤으면은 벌써 이 학교에서 일을 해야 될 나이예요.
나이가 됐는데. 근데 마음이 너무 아프다.
어. 진짜 가슴이 너무 이상해요. 진짜 막, 어, 여러분도 한번 추천드리는데, 내가 다녔던 모교를 한번 가보세요.
시간이 너무 빠르다.
너무 작게 느껴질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안녕.
홈서고.
범서고 안녕.
안녕.